일단 여기에서 기울기가 2고 기울기가 1인데 이게 M의 <clears throat> 속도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그 하고 그 운동 에너지 보존 법칙을 쓰면 일단 둘이 부딪히기 전으로 하면 2MA는 왜냐면 B가 정지해 있어서 뒤에 0이 되고 MA 왜냐면 부딪힌 후에 1이었으니까 더하기 MB 곱하기 이때 B의 속력을 VB라고 할게요.
속도지. 예, 음, 예, 음, 어, 네.
하면 그러면 MA는 MB 곱하기 VB가 돼서 여기서 이제 VB를 MB분의 MA라고.
쓸 수 있네.
네.
예.
여기서 운동 에너지 공식 쓰면
PK는 2분의 1에 MV 제곱인데.
네, 여기서 이게 운동 에너지가 B가 A의 3배라고 했으니까 먼저 A를 구하면 2분의 1 곱하기 MA 곱하기 1의 제곱의 3배가 B니까
그러네. 어, A 질량 곱하기 2분의 1에 MB 곱하기
아, 한 번만 지우세요.
예, 예. 좀 줄일게.
네.
음,
VB의 제곱.
제곱이다, 그제?
네, 여기서 VB가 아까 전에 구한 네, MB분의 MA의 제곱하면 2분의 3MA는 B 한 개 날라가서 2분의 1 MB MA 제곱이 되는데 여기서 MA 날리고 MB 하면
저기서 아까 MB분의 MA구나. 어, 예. 그렇지. MB 약분. 어, 그렇지. MA 약분. 음, 음, 한번 정리 먼저, 깔끔하게 먼저 하자. 어,
그러면 3MB가 MA가 나와서 답은 2번입니다.
그렇죠. 어, 1대, 아니, 3대 1이구나. 어, 오케이. 잘했어요.